자, 반갑습니다. 한바닥 한국사입니다. 오늘 배울 내용은 한국사 능력검정시험 열아홉 번째 시간 문벌 귀족사회와 무신정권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어, 고려 파트로는 세 번째 시간에 해당되겠죠. 어, 맨 처음에 우리가 고려사를 할 때 한번 언급을 했다시피 어, 고려를 갖다가 공부할 때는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이냐면 고려 지배층의 변천 과정을 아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더 복습을 해보면 고려 지배층의 변천 과정을 보면 첫 번째 고려의 지배계층은 호족이라고 했죠. 호족 세력이 어, 초기 세력을 이끌어가게 되는데 집권했던 시기는 대략 십에서 십일 세기 때 집권을 한다고 했습니다. 이때 집권했던 왕들을 보면 첫 번째 왕이 태조, 그 다음이 혜종과 정종, 그 다음이 광종, 다음이 경종, 성종으로 이어지게 되는데 어, 이러한 시기를 거치면서, 즉 십에서 십일 세기를 거치면서 우리가 저번 시간에도 봤다시피 국가 기틀이 마련되고 또한 성종 때 이르러서 통치체제가 정비되게 됩니다. 통치체제가 정비되게 되어 우리가 그때 중앙정치제도라든지 지방행정제도라든지 군사제도, 관리 등용제도 이런 것들을 갖다가 살펴봤죠. 그래서 이 중에서 특히 업적으로 보면 어, 태조라든지 그리고 특히 광종은 조금 많이 중요하다고 했습니다. 성종 때는 이 통치체제가 마련되어져서 특히 누구의 건의를 받아들여서 최승로의 시무 이십팔 조를 갖다가 바탕으로 해서 많은 제도가 이때 완성되게 되고 차후에 점점 어, 모든 것들이 마련되어 가더라 이런 내용들을 봤는데, 성종 때 또 한 가지 더 체크해야 될 것이 바로 뭐냐면 어, 광종 때 최초의 과거제가 나타났다고 했죠. 이를 바탕으로 과거를 통해서 조금씩 성장하는 세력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들은 이후 엄서라는 제도 등을 통해서 한 집안이 혹은 여러 특정 집안이 계속해서 권력을 유지해가는 그런 집단들이 등장을 하게 되는데, 성종 때부터 그러한 집단, 즉 그들을 뭐라 부르냐면 바로 문벌 귀족이라 부르는데, 이 문벌 귀족들이 형성되기 시작했던 시기가 바로 이 성종 때부터 문벌 귀족 집단들이 등장을 하게 된 거죠. 그래서 드디어 자, 두 번째 고려의 지배층이 바로 첫 번째가 호족이었다면 두 번째 지배계층이 바로 이 문벌 귀족 집단이 드디어 지배층을 형성하게 되는데, 이 문벌 귀족이 집권했던 시기가 바로 십이 세기쯤 되게 됩니다. 문벌 귀족 때의 왕을 보면 자, 그냥 다 종입니다. 빠르게 접근 보도록 하겠습니다. 목, 현, 덕, 정, 문, 순, 선, 헌, 숙, 예, 인, 의종으로 이어지게 됩니다. 근데 이 어, 문벌 귀족 집권 때는 왕의 업적을 보는 것이 아니라 각각 특정 왕 때에 일어났던 사건 정도만 체크를 해보시고 순서를 갖다가 조금 잘 체크를 해보, 일어난 역사적 시대적 순서를 갖다가 잘 체크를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이 중에서는 체크해야 될 왕들이 순종 때, 그리고 아 문종 때입니다. 그리고 인종과 의종 때 일어난 사건들을 갖다가 알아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성종 때 문종들이 조금씩 형성되기 시작해서 문종 때 이르게 되면 이때 문벌 귀족들이 가장 전성기를 갖다가 이루게 되는데, 이때 문벌 귀족들이 크게 성장할 수 있던 여러 가지 사회 제도들이 있습니다. 대표적인 것이 이 문벌 귀족이 형성되고 전성기를 누리는데 뒷받침되어 줬던 대표적인 제도가 우리가 저번 시간에 배웠던 엄서라는 제도가 있고, 또 한 가지가 공음전이라는 제도가 있습니다. 엄서는 우리가 저번 시간에도 봤다시피 뭐 왕족이라든지 공신의 후손이라든지 자손, 그리고 오품 이상의 고위 관료의 자손이 과거 시험을 치르지 않고 관직에 나가는 제도죠. 그를 통해서 한번 관직에 오르고 나면 그 집안은 계속해서 관직에 나아갈 수 있고, 또한 공음전이라는 제도도 어, 오품 이상의 고위 관료에게 지급되었던 토지입니다. 그래서 관직에 나아갈 수도 있고 경제적으로도 뒷받침해주면서 한번 관직에 나아가면 오랫동안 특정 가문이 계속해서 권력을 잡을 수 있는 그런 귀족 사회를 형성할 수 있었던 시스템이고, 또한 이와 함께 대세적 통혼권이라 하여 자기들끼리 소수의 인원들끼리 많은 권력을 누리기 위해서 자기들끼리만 결혼을 합니다. 그러면서 특정 집안, 특정 세력들이 계속해서 많은 권력을 형성하게 되고, 그 권력 집단들을 갖다 우리는 문벌 귀족 이렇게 부르는데, 대표적인 여러 가문들이 있습니다. 대표적인 가문이 오랫동안 어떤 가문이 권력을 유지하냐면 대표적으로 경원이씨라는 가문이 있습니다. 경원이씨라는 가문이 대표적으로 이런 권력 집단으로 나가게 되는 거죠. 지금은 경원이씨가 아니라 인천이씨라고 부르죠. 인천의 옛날 지명이 경원이었습니다. 그래서 인천이씨라든지 그 외에도 뭐 경주 김씨라든지 해주 최씨라든지 파평 윤씨라든지 이런 집안들이 권력을 오랫동안 유지하게 되고, 그 중에서도 가장 대표적인 가문이 바로 이 경원이씨인데, 이 중에서도 가장 대표적인 사람이 바로 이 이자겸이라는 사람이었던 거죠. 그러던 중에 드디어 이렇게 특정 집안이 계속해서 권력을 잡다 보니까 여러 가지 문제점이 이제 발생을 하게 되는 겁니다. 그죠? 그래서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문벌 귀족의 모순점이 여러 가지 문제점이 더욱더 커지더라는 겁니다. 그러던 중에 바로 드디어 이 인종 때 이르러서 이런 문벌 귀족의 모순점이 폭발했던 사건이 있으니 그 첫 번째 사건이 인종 때입니다. 바로 이자겸의 난이라는 것이 발생을 하죠. 이자겸의 난이 드디어 발생을 하게 되더라. 연도를 치면은 천백이십육 년에 발생을 하게 되는데, 이 인종이 이자겸이 너무 권력이 막강해지다 보니 이 세력을 그대로 놓아두면 안 되겠다. 그래서 이 이자겸이를 제거하려 하는데 이자겸이가 미리 눈치를 채고 난을 일으킨 사건이 이자겸의 난입니다. 이 정도만 알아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끝내 이자겸의 난은 자기의 측근이었던 척준경의 배신으로 끝내 실패하고 맙니다. 어쨌든 결과적으로는 성공했다 실패했다 실패로 돌아가고, 인종이 이자겸의 난을 진압하고 나서 이제 개혁을 해야 되겠죠. 그래서 바로 묘청이라는 사람을 등용하게 됩니다. 스님입니다. 스님인데 이 묘청이라는 신진 세력을 갖다가 등용해서 어, 이 고려라는 나라를 개혁하려고 했던 거죠. 그래서 이 묘청이 제시했던 것이 바로 묘청의 서경 천도 운동이란 것이 일어납니다. 천도는 수도를 옮기는 것이고, 서경은 오늘날로 치면 평양입니다. 그래서 평양으로 수도를 옮기려고 했던 거죠. 왜냐하면 기존의 문벌 귀족들이 기존의 수도였던 개경을 중심으로 해서 너무 세력을 넓혀 나가니까 이들을 견제하기 위해서 수도를 갖다가 천도하려는 움직임이 일어났다. 그러자 기존의 권력을 가지고 있었던 이 문벌 귀족 세력들이 가만히 있지 않았겠죠. 그래서 문벌 귀족을 중심으로 해서 어떤 세력이 형성되게 되냐면 개경파라는 세력이 형성되게 됩니다. 개경파.
그리고 이에 비해서 수도를 옮기자는 세력이 형성되게 되는데 그들을 갖다 일컬어서 뭐라 부르냐면 서경파 이렇게 부르는 거죠. 개경파의 가장 핵심 인물은 누구냐면 김부식이라는 사람입니다. 한 번쯤 들어봤죠? 삼국사기를 적으신 분이고, 서경파, 서경파의 가장 대표적인 인물은 조금 전에 얘기했다, 얘기했다시피 묘청, 정지상 이런 인물이 대표적인 정지상, 서경파에 해당됩니다. 이들의 바탕이 되는 사상을 보면 이들은 개경파는 유교를 갖다가 기본적인 사상으로 하고 있고, 이에 비해서 서경파 같은 경우는 묘청이 스님이라고 했죠. 그래서 불교하고 수도를 갖다가 천도하다 보니까 풍수, 지리설을 갖다가 또 사상적으로 바탕하고, 바탕으로 하고 있는 세력이 되겠더라. 또 한 가지, 어, 이 대외적으로는 외교에 있어서는 개경파는 이때 금나라가 크게 성장하고 있었는데 금의 사대를 수용하자는 입장이고, 이쪽은 오히려 금을 갖다가 정벌해야 된다는 외교적인 생각을 가지고 있었고, 또한 이 개경파 같은 경우는 주로 어느 나라를 계승했음을 나타나는 세력이냐면 신라를 갖다가 계승했음을 나타내는 세력인데 비해서 이쪽 서경파는 고구려 계승 의식을 바탕으로 해서 북진 정책을 추진하려고 했던 세력이 서경파죠. 그래서 보시다시피 크게 지금 이 묘청의 서경천도 운동을 두고 개경파와 서경파로 이렇게 나뉘어져서 이렇게 서로 대립을 하고 있던 그런 상황이었죠. 하지만 끝내 이 서경파의 의견이 개경파의 반대로 부딪혀서 제대로 시행이 되지 못하자 이 서경파가 일으켰던 사건이 바로 무슨 운동이 되냐면 이 운동이 이제 어, 묘청의 난으로 이어지게 되는 거죠. 묘청의 난. 역시 이 운동도 실패로 끝나고 맙니다. 누구들이 이 묘청의 난이 일어나자 진압하러 오냐면 바로 문벌 귀족의 대표적이었던 우리 김부식이 이 묘청의 난을 갖다가 진압하게 됩니다. 그래서 끝내 실패로 끝나고 말고 아이러니하게도 다시 이 문벌 귀족 집단들이 재집권하게 되는 그러한 사건이 바로 묘청의 서경 천도운동과 묘청의 난이 되겠더라. 그래서 지금 잠시 다시 한번 복습을 해보면 이 십이 세기 때부터 해서 문벌 귀족들이 특히 문종 때부터 해가지고 음서라든지 공음전 등을 통해서 급격하게 성장을 하게 되고 그에 따른 여러 가지 모순적인 일이 일어나게 되는데, 대표적으로 터졌던 사건이 인종 때 발생했던 이자겸의 난과 묘청의 서경천도 운동이 되겠더라.
하지만 이 묘청의 서경천도 운동까지 진압이 되자 다시 문벌 귀족들이 재집권하게 되는데, 이후 어종 때 어, 다시금 이러한 그 문벌 귀족의 모순과 특히 무신에 대한 차별적 대우를 인해서 어종 때 바로 어떤 일이 발생을 하게 되냐면, 세 번째 바로 무신정변이 이때 발생을 하게 되는 겁니다. 무엇이 발생하였다? 무신정변이 발생하게 되더라. 어, 천백칠십 년에 발생했던 사건이 되겠죠. 그래서 이때 보면 일어난 이유는 뭐 지금 시간 관계상 모든 것들을 설명할 수는 없겠지만, 어종이 특히 이 문신들과 어울려 놀기를 좋아했고, 그런 중에 이 어종이 보현한 행차 시에 이때 오병수박회라는 게 열리는데, 여기에서 뭐 이러쿵 저러쿵 하는 사건 속에 드디어 그 무신들의 불만이 커졌고, 이때 즉각적으로 즉흥적으로 일어났던 게 무신정변이 되겠죠. 천백칠십 년. 근본적으로는 무신에 대한 차별 대우가 원인이 돼서 일어났던 사건이 무신정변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드디어 세 번째 고려 지배층이 등장을 갖다가 하게 되는 거죠. 그게 바로 무신 집권기로 나가게 되는 겁니다. 세 번째 누구들의 집권기로 나갔다? 무신 집권기로 나가게 되는 겁니다. 무신 이제 집권기. 무신들이 집권했던 시기는 몇 세기가 되냐면 십삼 세기가 되겠죠. 그래서 지금 보면 우리가 저번 시간에도 봤다시피 첫 번째 집권 세력은 이 호족이 집권했던 시기, 다음 두 번째는 문벌 귀족들이 집권했을 때 이때 왕들이 이렇게 집권하는데, 왕들을 다 알 필요가 없이 문종 때 일어난 사건, 인종 때 일어난 사건, 어종 때 일어난 사건만 체크를 해두시면 된다고 했습니다. 드디어 세 번째 집권 세력이 바로 누가 되겠다? 무신들이 드디어 집권 세력으로 나가게 되는데, 이때 집권했던 왕들은 명, 신, 희, 강, 고, 원종으로 이어지게 됩니다. 그런데 이때 이제 세 번째 집권 세력이 되겠죠. 근데 이때는 왕은 전혀 알 필요가 없습니다. 누구만 알면 되느냐? 실제 어, 권력을 가지고 있었던 무신들을 알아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무신들의 집권을 갖다 보면 첫 번째 누가 권력을 잡게 되냐면 이방, 그리고 바로 이어서 정중부가 권력을 잡게 되고, 그 다음에는 경대승이라는 사람이 권력을 잡게 되고, 그 다음에는 이의민이라는 사람이 권력을 잡게 됩니다. 그 다음에는 최충헌이라는 사람이 권력을 잡게 되고, 이후 최우가 권력을 잡게 되며, 그 다음에는 최항, 그리고 어, 최이, 최의입니다. 의. 다음에 김준, 그리고 임연, 그리고 임유무, 어, 이런 식으로 무신집권기가 이어지게 되는데, 일반적으로 이방 시기부터 이민 시기를 무신집권 형성기라 부르고, 그다음에 최충헌 시기부터 최의까지를 일반적으로 항립기라 부릅니다. 왜냐하면 최씨 집안이 사 대에 걸쳐서 안정적으로 권력을 이제 유지를 했던 거죠. 다음에 김준부터 임유무 시기까지를 어, 무신집권 붕괴기 이렇게 보는데, 여러분들은 뭐 거기까지는 알 필요 없이 이때 집권 세력과 이 집권 세력이 권력을 유지했던 기구들을, 기구들을 갖다가 꼭 체크를 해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보시면 어, 초기에 이 이방 시기부터 이민 시기까지 권력기구가 있었는데, 그 권력기구가 뭐냐? 이때는 중방이라는 기구를 통해서 권력을 유지해 나갑니다. 이거는 무신회의, 원래 이 무신정변이 일어나기 전에 무신들이 모여서 했던 회의기구입니다. 회의기구가 이제 이게 최고 이제 권력기구로 나가게 됐던 거죠. 최고 권력기구로 나가게 되고, 경대승 때 하나 체크를 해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경대승 때는 이 사람이 개별적으로 도방이라는 기구를 만들더라. 도방. 이거는 어, 오늘 자기 그 사병 집단으로서 자기를 갖다가 신변을 갖다가 경호하는 경호 부대 같은 그런 겁니다. 그래서 이거는 사병 집단이더라. 경대승을 개인적으로 경호하는 그런 부대로 도방이라는 것을 만들어서 중방과 함께 도방을 통해서 권력을 유지해 나갔다는 거죠. 그 외에 나머지 세력들은 중방을 통해서 권력을 유지해 나가는데, 드디어 최씨 집권기로 접어들게 되면서 이때부터 새로운 최고 권력기구를 갖다가 최충헌 때 만드는데, 이 기구 정도는 명칭은 알아둡시다. 바로 어, 교정도감이란 것을 갖다가 만들어서 이게 최고 권력 기구가 됩니다. 최고 권력 기구가 되고, 그 외에 다시 도방을 또 부활을 합니다. 도방을 갖다가 부활해서 사병 집단을 갖다가 더욱더 양성해서 어, 최씨 무신 집권, 어, 무신 세력들이 군사적 기반으로 삼는 그런 게 도방이 되겠더라. 이후 최후 때는, 최후 때는 여기 좁으니까 옆으로 넘어갑시다. 최후 때는 역시 여전히 교정 도감이 최고 권력기구가 되고, 그 외에도 어, 정방이라는 기구를 만드는데 이거는 인사권 기구입니다. 인사권 기구입니다. 인사권 기구가 되겠더라. 그래서 뭐 중요 관직들을 갖다 정방이라는 곳에서 임명을 하게 되는데, 특이한 점은 정방이 자기 집에 설치되었다는 거죠. 당연히 자기 집에 설치가 되다 보니까 많은 사람들이 높은 관직이나 혹은 원하는 자리로 갈 때는 최후의 집을 찾아가겠죠. 최후의 집을 찾아갈 때 그냥 빈손으로 가지는 않겠죠. 그래서 여러 가지 문제가 일어나게 됩니다. 또한 이때 서방이라는 기구를 또 만드는데, 서방은 문신 등용 기구입니다. 무슨 기구다? 문신 등용 기구에 해당됩니다. 이, 이 무신들이 행정적 어쨌든 능력은 조금 문신들에 비해서 떨어지겠죠. 그러다 보니 국가를 갖다가 운영하기 위해서는 당연히 행정적 어, 요, 어, 능력을 갖춘 인물도 필요할 것이고, 그러다 보니 점점 문신이 필요했겠죠. 그래서 문신을 갖다가 등용하기 위해서 다시금 서방이라는 기구를 갖다가 설치하게 되더라. 이런 것들을 바탕으로 해서 최씨 집안이 유지가 되다가 이후 그 몽골이 침입을 하게 되면서 드디어 이 최씨 집안이 붕괴되게 되고, 끝내는 무신 정권도 붕괴되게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어, 무신 집권기가 이어지게 되는데, 이 무신 집권기 때는 이들이 정치를 잘했으면 되는데 그러지 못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때 각종 어, 여러 반란들이라든지 봉기가 발생을 하게 되는데, 자, 그래서 무신 집권기 때 일어났던 여러 차례의 뭐 반무신난도 일어나고, 반, 잠시만 봅시다. 어, 반무신난이라든지, 그리고 백성들의 세금 수탈도 상당히 많습니다. 그래서 농민봉기라든지, 그리고 신분 해방운동이라든지 이런 운동들이 각지에서 여러 차례 발생을 하게 되는데, 대표적으로 이때, 자, 이것만 알아두시면 됩니다. 이게 이때 일어났던 무신집권기 때 일어났던 난이구나, 이거를 알아두시면 될 텐데, 대표적으로 반무신난으로는, 대표적으로 반무신난으로는 김보당의 난, 여러분들은 이게 어떤 구체적인 내용인지까지는 알 필요는 없고, 아, 이런 것들이 있구나 정도만 체크를 해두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에 무인이 들고 일어난 무인의 난이 있습니다. 조위총의 난, 조위총의 난. 그리고 어, 농민봉기로, 자, 이거는 좀 중요하니까 알아둡시다. 공주 명학소의 난이라는 게 있습니다. 공주 명학소의 난. 다른 말로 이 난을 망이, 망소이의 난이라 부릅니다. 공주 명학소, 그죠? 어, 우리가 저번 시간에 혹시 지방행정조직 할 때 살펴봤다시피 그 특수행정구역으로 향, 부곡, 소가 있다고 했습니다. 다른 지역에 비해서 차별 대우를 받던 지역이라고 했죠. 그래서 특히 이 소라는 곳에서 난이라는데 망이 망소이라는 형제가 주도해서 일으킨 난이라 해서 망이 망소이의 난 혹은 공주 명학소의 난이라고 하는데, 나중에 이 명학소가 승격이 됩니다. 승격이 되게 되더라. 그 외에도 그 최충헌의 산업이었던 그 만적이라는 사람이 신분 해방 운동을 펼치게 되죠. 그래서 신분 해방 운동으로 만적의 난, 어, 이런 것들이 일어나게 됩니다. 그 외에도 신라 부흥운동으로 김삼이 호, 뭐, 적어볼까? 어, 김삼이 효심의 난, 이거는 신라 부흥운동입니다. 신라 부흥운동으로 김삼이 효심의 난, 아, 이런 것들이 일어나더라. 그래서 이런 난들은 무신이 집권하고 난 이후에 이러한 난들이 일어났고, 인종과 의종 시기에 걸쳐서는 이러한 난들이 일어났더라. 그래서 이런 어, 각각의 사건들, 왕의 업적보다는 각각의 사건들을 체크를 해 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를 바탕으로 기출문제 한번 풀어보도록 합시다. 자, 다음 사항이 일어난 시기를 연표에서 올바르게 고른 것은 되어 있죠. 어, 짐이 서경에 행차하여 지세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서경이라는 것이 나왔습니다. 우리 서경을 갖다가 지금 어, 보았을 때 서경 천도 운동할 때 이 서경을 봤죠. 서경은 오늘날의 평양이라고 했습니다. 그죠? 서경 임원혁의 지세는 음양가 틀이, 이 선생님도 글자가 지금 이게, 어, 음양가들이, 아, 음양가, 아, 이, 뭐, 풍수지리를 보는 그런 사람들이 되겠죠. 말하는, 뭐, 이러이러하다. 그래서 이쪽에 궁궐을 세우고 이렇게 하자. 즉, 이 사람이 누구를 갖다 말하겠다? 묘청을 갖다가 의미를 갖다가 하겠죠. 지금 조금 화질이 좋지가 않은데, 어, 묘청이 그래서 서경천도 운동을 펼치는데, 묘청의 서경천도 운동은 우리가 조금 전에 봤다시피 이자겸의 난이 일어나고 난 이후에 인종, 인종이 개혁을 추진하기 위해서 묘청을 갖다가 등용하게 되었고, 그래서 일으켰던 게 바로 서경천도 운동이죠. 그래서 답은 이자겸의 난이 일어나고 난 이후인 이다가 답이 되겠습니다. 지금 보다시피 어, 일반적으로 이 파트는 시기를 이렇게 묻는 문제들이 종종 출제가 되고 있으니까 이를 보시고 어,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 사건이 일어난 시기를 연표에서 올바르게 물어서 또 시기를 묻는 거죠. 어, 망이망소이 나왔습니다. 이거는 다른 말로 공주 명학소의 난입니다. 그죠? 무신이 집권하고 난 이후에 여러 반란이 발생했다고 했습니다. 그죠? 그래서 반무신난도 일어나고 무인난도 일어나게 되고 신분해방운동도 일어나게 되고 그 외에도 농민봉기라든지 이런 게 일어났더라. 그래서 이런 것들이 일어났던, 지금 망이 이렇게 나오고 있죠. 이런 것들은 무신정변 이후에 일어난 사건이 되겠다. 그래서 무신정변 이후가 되니까 답은 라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답은 사 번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오늘 배운 내용은 문벌 지배층으로는 두 가지를 봤습니다. 하나는 문벌 귀족이 집권했던 시기, 그 다음에 무신이 집권했던 시기에 왕의 업적보다는 각각의 대표적으로 일어났던 사건들을 갖다가 시대순으로 잘 보시고, 이 부분 묘청의 서경천도 운동은 개경파와 서경파를 갖다가 분석하는 내용이 한 번씩 출제가 되, 되니까 한번 잘 체크해 보시고, 다음에 이 무신집권기 같은 경우도 각각의 그 권력기구 조금 잘 체크를 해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수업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수고하셨습니다.